자, 오늘의 시사평론, 대한민국의 시사 레이더 리엘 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연결돼 있습니다. 자, 이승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자, 첫 번째 이슈부터 전해주시죠.
예, 첫 번째 이슈는 성인 실종 한 해 칠만 명 시대 실종 성인법 발의입니다.
예. 자, 실종 성인의, 실종 성인의 그 소재 발견 및 지원에 관한 법률안이 이번에 국회에 발의가 됐어요.
예, 줄여서 이제 실종 성인법이라고 이렇게도 부릅니다.
예. 자, 그런데 이 실종 아동이라는 말은 우리가 이제 저 들어봤어도 성인이 실종된다는 것은 이게 조금 그 생소한 이야기 같은데, 성인 실종 어느 정도로 심각한 건가요?
예, 매우 심각합니다. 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와 이 경찰청에 따르면요, 지난해 한 해 동안 이제 접수된 성인 실종 건수가 약 육만 육천 건으로요. 이 중에 구백삼십 명 정도는 아직까지도 찾지를 못한 겁니다.
아하. 아, 그래요.
또 같은 해 접수된 이 십팔 세 미만의 아동에 대한 실종 신고는 이만 일천 건으로요. 이 중 칠십구 명의 소재가 파악되지 않았는데요. 성인 실종, 성인 실종 신고가 아동보다 약 세 배, 그리고 미발견 사례는 약 열두 배 더 많은 겁니다.
음. 예.
물론 전체 인구 중에서 성인 인구가 십팔 세 미만 아동 인구보다 훨씬 더 높은 걸 고려하더라도 예상 밖의 높은 수치인 건 분명합니다.
아, 되게 놀라운 어, 사실인데, 그러면은 지금껏 어, 성인이 실종이 되면은 어떻게 처리를 해온 건가요?
예. 예, 성인 실종은요, 좀 가출로 분류가 돼갖고 그동안 이제 체계적인 수사나 이 적시 대응이 좀 어려웠습니다.
예.
지난해 이 마포 오피스텔에서 한 이십 대 남성이 고등학교 동창 두 명에게 감금당하고, 감금당해서 이제 가혹행위를 당해 이제 사망한 그런 사건이 있었는데요.
예.
당시 피해자 가족이 이제 두 차례나 실종 신고를 했지만 이 성인이라는 이유로 경찰이 적시에 대응하지 못한 사실이 밝혀지면서 관련 입법의 필요성이 대두됐는데, 이번에 이 성인 실종법 이 법률안이 바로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음. 자, 그런데 성인, 에, 성인은 어, 아동하고 다른 게 일단 저 성인은 보호자가 없거든요. 어, 그리고 헌법상 그 자기 결정권이라고 해서 자기 책임하에 자유롭게 행동을 할 수도 있고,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연락이 두절된 성인을 어, 일단 그 실종자로 분류하는 것은 좀, 어, 또 논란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어떻습니까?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게 딜레마입니다.
예.
성인은 또 이 미성년자에 비해 이 사생활의 자유를 풍요롭게 누리니까 뭐 연락이 안 된다고 해서 이걸 실종자로 봐서 공권력을 동원해 이제 소재 파악을 하는 건 어쩌면 헌법상 기본권을 침해하는 이제 과도한 공권력의 개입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경찰 역시도 입법 취지에는 공감한다. 하지만 이 아동과는, 아동과는 다른 이 실종 성인의 특징을 고려해서 이 사생활 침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세부 방안이 좀 마련돼야 한다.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
예.
그런데 현실적으로 보면 다 큰 성인이 상당 시간 이 별다른 이유 없이 연락이 두절됐을 때 이게 가출일 가능성이 얼마나 될지 생각을 해보면 그게 참 크지 않다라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가출은 전, 전체 실종 사례 중에 극히 일부에 불과한데 이걸 이유로 해서 대부분의 실종을 가출로 봐서 수사, 그러니까 이 소재 파악을 하지 않는 거는 너무 안일한 판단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실종 성인에 대한 보호, 에, 보호는 뭐 필요하다는 그런 대원칙은 분명한 만큼, 어, 향후 입법 과정에서 지금 논란이 되는 부분은 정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이체 알바의 출금 알바까지 중고, 중고거래 사기 주의입니다.
자, 국내 중고 거래 시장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 이십조 원대로 더 커지면서 이를 이용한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다고 해요.
예, 원래 이 돈이 있는 곳에는 꼭 이제 범죄가 꼭 따라다닙니다.
예.
이 대표적인 게 이런 사건의 대표적인 거, 중고거래 사기의 대표적인 게 바로 돈만 받고 연락을 끊고 잠수를 타는 소위 먹튀 범죄인데요.
음, 음.
가장 대중적인 제품, 그러니까 핸드폰이나 태블릿 아니면 가장 핫한 그 시기의 제품으로 제품, 그리고 이제 뭐 명품까지 해갖고요. 일단 인터넷에 물건을 판다고 올린 다음에 먼저 선입금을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잠적을 하는 방식이 가장 많은데요.
음.
보통 이런 범죄는 자기 아이디가 아닌 다른 사람의 아이디로 접속을 하거나 아예 온라인상에서 개인정보를 사서 저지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쉽게 꼬리가 잡히지 않는 그런 사례가 많습니다.
예.
통장도 보통 대포 통장을 쓰고요.
예.
그런데 특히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우리 청소년들이 처음 이런 중고거래 사기로 이 범죄 세계에 이제 입문한다는 건데요.
음.
아직 어리다 보니까 이게 심각한 범죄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에 글을 올려 돈을, 돈을 입금받아 이제 써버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실제 중고거래 사기 범죄자를 추적해서 잡으면은 십 대 비율이 상당히 높게 나옵니다.
음. 뭐 아무래도 이제, 어, 청소년들이 인터넷에 익숙하니까 그래서 이제 또 그런 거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인터넷에 익숙한 이십 대, 삼십 대 청년층이 또 주요 가해자 또는 피해자로도 나타나고요. 중고거래 시에는 뭐 직접 만나 물건을, 물건을 보고 돈을 주거나 그게 아니어도 뭐 에스크로 서비스라고 해서 거래 대금을 또 에스크로 회사가 보관했다가 물건이 제대로 배송이 되는 게 확인되면 그때 대금을 지급하는 식으로 좀 거래를 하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예. 예.
자, 먼저 돈을 어, 입금을 하는 것은 주의하시라는 그런 말씀 어, 꼭 드리고요. 어, 그런데 최근에 이 중고거래 사기가 한 단계 진화를 했다고 하는데 특히 에, 이체 알바를 주의해라, 아, 이런 말이 또 나오고 있어요.
예, 요새는 이 대포 통장을 구하는 게 예전보다 어렵습니다.
네.
구해도 금세 이젠 거래 정지가 되는 경우가 많고요. 그리고 돈을 넣고 빼는 과정에서 또 붙잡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는 아예 인터넷상, 인터넷상에서 자택 알바를 구하는데 그 자택 알바의 내용이 뭐냐? 바로 이체 업무를 하는 겁니다.
이체 업무요? 아니, 계좌에 돈을 이체한다는 말인데 그게 어떻게 아르바이트고 아- 알바입니까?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기인 건데요. 먼저 그럴듯한 회사 이름을 내걸고 알바를 모집을 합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재택근무가 늘면서 인원을 충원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뭐 업무 내용은 거래처로 주문을, 주문을 발주하고 돈을 이체하는 아주 간단한 일이다, 이렇게 속입니다.
네.
그런데 실제로는 중고거래 사기를 친 후 해당 대금을 바로 이 이체 알바 하시는 분의 이 계좌로 입금을 하는 겁니다.
아, 돈을 먼저.
그러면은, 어, 그러면은 전화로, 전화나 문자로, 어, 지금 우리 거래처에서 대금 들어왔다.
음,
그러니 그 대금 여기로 입금해라 라고 하면서 이제 대포 통장을 알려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결국 경찰이 수사를 해도 이체 알바를 한 사람만 검거가 되는, 에, 그러니까 이제 꼬리 자르기가 된다는 거네요, 이게.
그렇, 예, 그렇게 되죠. 이 주범을 잡기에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소요되는 건데요.
음,
특히 요새는 해외의 조직을 두면서 전화번호를 수시로 변환하거나 아니면 대포 통장에 들어온 돈도 어, 자신 조직원이 아니라 아예 출금 알바를 따로 구해서 현금화시키는 등 아예 주범이 드러나지 않게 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 수사가 좀 애를 먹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군요. 이 중고거래 사기도, 에, 중고거래 사기도 에, 보이스피싱 범죄처럼 점차 더 이렇게 에, 지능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이고, 어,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에 비해서 에, 너무 좀, 어, 좀 보수가 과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이체 알바나 또 출금 알바처럼 좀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이런 어, 일들은 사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조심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아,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변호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아, 리엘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와 함께했고요.